무조건 나한테 오는 거구나 그러면.
이거는
어. 그럼
그래, 맞아.
원.
결박 걸린 게 잘못이.
스페로 씹어볼 거야.
아 씨발 계속 틀리네 이제.
근데 저거 결박 나 아직 모르겠어. 어떻게 피해야 돼?
나도 모르겠어.
거울, 거울.
나는 안 붙어 있어서 안 맞는데.
나 못 날려.
이게 저거 안 붙어 있어야 되나 봐, 그냥.
난 안 붙어서 안 맞는데.
알아.
<laughs> 어머나 피가 너무 없는데? 저 맞아?
아니야.
아, 씨발, 변신 왜 했어?
저기 아니 내가 어글인데 이거 집중해.
힐 힐 힐 힐.
<laughs>
<laughs> 아.
아 이번 족같네.
아 화목하네. 어 옛날이었으면 마린 이것도 죽었겠다.
열정도 안 켜졌겠다.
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거울.
그거 청소기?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
나 아니다.
나다.
결정체가 빛을 흡수하고 있어. 저 힘을 이용할 수는 없을까?
9시, 9시. 내가 먹고.
그거.
녹았는데. 아.
<laughs>
<laughs> 킹받네. 오는 건 알았는데 어느 타이밍에 터지는지 몰랐어.
아, 받아줘. 그거.
인줄.
깝이네.
그거 아직 내부클 아직 내부클. 내부클 한 20초 됐는데?
아 쌍년 전화 존나 오네.
와 이거 오랜만에 알았다.
속박, 속박.
야 피해.
나 친구.
다 터트려, 다 터트려. 다 터트려, 다 터트려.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아 전룡새 쓸랬는데
오비. 전령? 아. 그 유지가 되나?
그거.
뭔가 될 것 같아서.
알비온이다.
이 패턴 있는 걸 다시 생각.
아니지, 열상, 열상.
아직.
아닐걸?
<laughs> 어 저기 <laughs> 개웃기게 날아가네.
<laughs> 왜 이렇게 늦게 터져 짜증나게.
이거 생각보다 한 칸 더 터지더라고.
아, 씨발.
그런데 딱 내 생각은 딱 거기까지였는데 그거
너무 빠르다.
좀 넉넉히 피해야 돼.
인줄? 내 계획은 완성됐다.
그거 진짜 그거, 진짜 그거.
열랭.
한 줄, 한 줄.
이거 운영 죽었던 거?
운영 죽었던 거 운영이 좀.
운영 패턴. <gasps>
아이.
나 왜 어떻게 죽은지 알 것 같은데 이제.
아, 맞다. 우리 네 줄 더 깎으면 내.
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
뭐야 뭐 어떡할 거야?
이 힘을 이용할 수.
나 여기 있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좋아, 좋아. 지금 자리 좋아. 오, 운영이 밟으면 안 돼요? 오케이, 됐다.
아 이거 처음 알았는데 이거 맞으면서 평타 치면 끊긴다 이거 눈부심.
그니까. 왜요? 난 그걸 얘기했던 게 아닌데.
평타 치면 안 아 그래요?
뭐 뭘 얘기하는 거야?
<laughs> 골 골 골 골 골 골 골 골. 나다 이 쌍년.
오 개꿀 개꿀 개꿀.
아, 근데 계란이 딜이 안 들어가.
딜해라.
아 계란. 아 계란! 딜이 안 들어가.
슈리디 꺼져, 슈리디 꺼져, 슈리디 꺼져.
아 슈리 보스 치는 중, 보스 치는 중.
<laughs>
슈리가 그거 때리 저거 하면 억간데 진짜로? 그 패턴 그 패턴 그 패턴. 굿.
아, 한숨 돌리기 떴어.
아니, 계란 좀 줘, 빨리. 됐다, 됐다.
이거 레 일자 일자 아니야 원이네.
아, 지금 못 봤네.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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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도망가. 오 저거 땡기는 거였다. 확실한 건
뭐야, 너무 안전지대다.
아이씨. 오, 이거 방식 캐리.
쌍년아.
나이스.
나도 처음 봤어. <laughs>
미사일. 아, 결박, 결박, 결박. 두 명, 두 명.
난 이거 안 걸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와, 그러니까 우리 둘은 무조건 걸려, 우리 둘은.
아니 이거 근딜 너무 어려워 이거.
저 사람
그러니까 어떻게 이거.
나는 어떻게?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건 왜 들어가졌어? 나 피했잖아 그거 부채꼴.
이거 어떻게 알아요?
아니, 근데 끌려 들어가도 그거 뭐야, 더 안 생기네. 다행히.
어.
어 일단 부채꼴은 피했거든 스페로.
그거, 아, 뭐야.
그거.
아,
아 나 캐션 돌았는데 110줄이라 쓰기 좀 그렇다.
날리는 거, 날리는 거.
아, 딜 좀 하자.
아 오케이 있네. 딜 다 넣었으니까 이득.
갈 때 됐지 않나? 왜 안 가지?
그러니까 100줄.
이제 가기.
아! 나 맞았어.
나도.
가운데로, 가운데로.
피하다 못 갔다. 굿, 굿. 어 맞아 맞아. 굿, 굿, 굿. 좋았다 판단.
오케이.
5, 9.
5시 9시. 아 이건 내 거지 어머니.
알았어.
됐어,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5가 먼저지.
나 5 먼저.
아 시작써 몰라. 뭐 갈 수 있었네?
응, 시정.
갈 수 있었네. 아.
아니야, 나쁘다.
나 한 대 맞았네?
어 뭐야?
<clears throat> 9,
어.
9, 9, 9, 9, 9, 9.
9, 9, 9. 피하고, 일단 장판 피하고.
나 성부 좀. 아닌가? 방금 지속딜 들어오는데 끝나고 화상딜 같은 게 있나 보다. 아까 서포터들이 다 들어가는데 왜 그거 하는지.
큐! 계란.
웬만해선 그들의 바로. 거울이다, 거울이다, 거울, 아!
어, 걸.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laughs> 어!
<laughs> 아니 너무 가까이 나왔어. 파이팅.
나 이거, 나 구원만 채우고 각성기 쓸게요.
나 이미 피해.
그거, 그거, 그거.
아 스페로 못 죽었다.
그러게. 채우곤 있어.
아, 그냥 찜무. 아, 그냥 던져, 그냥 던져. 이거만큼 정확한 게 어디 있다고.
그건 맞아. 근데 무조건 맞추는 게 더 중요해.
뭐, 몇 발 쏘는 거야?
세 발인 듯?
이거 처음 봤네, 이거는. 화이팅!
아.
핑 찍는 거.
찾는 거, 찾는 거, 찾는 거, 찾는 거, 찾는 거, 찾는 거.
한번 찾는 거.
문양의 핑이에요, 문양의 핑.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내 거 찾았고.
아, 찾았다. 뭐 잡았다 윤호.
나 빛의 가호.
나도.
발바닥 좀, 뭐야, 바로 나온대?
<clears throat> 오케이.
아니, 내 청룡진 날라갔어. 이게 스킬 좀 제발, 씨.
자, 이제 바닥 신경 잘 쓰고.
오케이. 바닥 최대한.
그거.
그거. 바닥
5시, 5시.
오오오오오.
다시.
그냥 신경 써, 여차하면.
아, 여차하면 그냥 시정.
나 썼어.
씨발.
아, 살짝.
나 시정 안 써도 살았겠다.
레이저,
이거 어그로 잘 뺐다, 레이저.
어.
계속 중앙.
이거 원. 대박.
최대한 빨리 해야 돼, 그냥. 아!
아, 진짜.
아, 진짜.
괜찮아, 집중.
바닥 잘 보고, 바닥 잘 보고. 아, 이거.
그거. 아니다.
그거 답이었네. 나 그건 줄 알고. 바닥 슬 바닥 나오는 거 그거 패턴.
그거.
이거. 바닥 계속 보고 있어.
그 계란 지금 없다. 나 더 나온 거 아니야 방금? 셋이었던 거 같은데? 셋이 맞지?
땅 던진다. 왜, 너한테 왜 가?
왜 나한테 왜 나한테요?
버프.
터지는 거?
사실 지금 버프 없지 않아요?
없어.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6 6 6 6 6 6 6 6 6. 그냥 시력 써요. 안 될 것 같아.
아! 살았어.
됐다.
아까 낭비한 시선 하나 벌었다 여기서.
계란 하나만.
빡딜.
망치, 아, 잡혔어. <clears throat>
고창 던졌어.
딜 학원 있어. 너무 세.
오씨, 천벌 8스택.
쫄아서 물량 먹었고.
나도.
나 각성 1분?
계란 나왔다, 계란.
이거 원.
아니,
이거 슬슬 그거 슬슬 나와요. 드론 나올 생각해야 돼요 슬슬.
이거 한식님이 계란 먹어.
패턴.
한식 계란 먹어요.
내가 먹고 올게, 내가 먹고 올게.
네, 먹고 그거 해줘요.
갖고. 다 받았나?
이거 일자.
슬슬 바닥 나올 듯?
예, 나.
억제.
오씨.
빠지면서 보고.
나 죽겠다. 죽겠다! 나 물약쿨.
그거.
그거 패턴.
999 여기 9.
그거 오케이. 그거 확인, 그거 확인, 그거 확인.
9시, 9시, 9시.
응. 아, 이거 무조건, 무조건 시작 써야 돼.
그냥 써 그냥.
와, 선생님 뒤졌다 이거.
안 끌려갈 수가 없어, 씨.
아, 야! 야, 이거 옷까지. 포션 먹었는데도 사라지는데?
알겠다, 딜해봐, 딜해봐, 딜해봐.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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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거.
그거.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5억 4억. 좋다 좋다 제일 좋다.
와, 한숨 돌리기 씨발.
딜타임이다.
일단 좋다 일단 좋다. 안쪽에.
아, 씨발.
나이스.
다섯 줄, 다섯 줄, 다섯 줄.
1억 5천 1억 5천 1억 5천.
내가 시정이 없는데? 하나 더 보면은.
7천 7천 6천.
그거.
나이스!
나이스!
아.
와.
개새끼야!
네, 마지막에 좋았다 이거.
아, 깨는 기야 우리는.
아, 개새끼.
아.
아, 재밌었다.
와, 재밌었다.
근데 진짜 재밌네.
아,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다.
어.
재밌다.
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딱 3시간 반 걸렸네.
아.
리트 한 번 한 거 하고.
한 3시간 걸리네.
리트하고 3시간.
좆됐네.
아, 나 날개 안 떴어.
나 내일 저거 어떻게 겜?
아, 거북이.
난 저거 맞은 것 중에 뭐 하나라도 맞으면 뒤지는 거 아니야?
딜은 비싸게 넣네.
응.